어린이보호구역 내 어린이 교통사고 처벌을 대폭 강화한 이른바 민식이법 시행 이후 첫 적용 사례에 이어 스쿨존 사망사고까지 나왔습니다. 전북 전주 덕진경찰서는 21일 스쿨존에서 생후 31개월 남자아이를 들이받아 숨지게 한 혐의로 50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이날 낮 12시 15분쯤 싼타페 차량을 몰고 전주시 덕진구 반월동의 한 도로에서 유턴을 하던 중 도로가에 서 있던 어린이를 차량으로 치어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과속 여부에 대해서는 조사가 진행 중이며 53세 운전자 A씨는 불법 유턴 과정에서 사고를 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아이의 보호자가 함께 있었지만 사고를 미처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른바 민식이법이 지난 3월 25일 시행된 지 58일 만에 스쿨존에서 발생한 첫 사망사고입니다. 이곳은 유턴이 금지된 구간이지만 중앙분리대가 끝나는 지점이다 보니 평소 차들의 불법 유턴이 잦은 곳이라고 인근 주민이 전하기도 했습니다. 민식이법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안전의무 부주의로 어린이를 사망케 할 경우 가해자에게 무기징역이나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했으며 또 어린이를 다치게 하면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한편 민식이법 위반 첫 사고는 시행 이틀 만인 3월 27일 경기도 포천에서 발생했습니다. 포천시의 한 초등학교 앞 스쿨존에서 11세 어린이를 차로 치어 다치게 한 혐의로 46세 여성 B씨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에 따르면 차량 블랙박스와 운행기록장치 등을 분석해 사고 차량이 시속 39km로 주행한 것을 밝혀내고 B씨에게 민식이법을 적용해 지난 6일 검찰에 송치했다. 발생 일시 기준으로 국내 1호 민식이법 적용 사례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피해 아동은 전치 6주의 팔 골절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았으며 B씨도 부주의에 의한 과속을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